지금 춤 배우러 가는 중입니다. 예!
근데 뭐 해야 되지?
수영장이 없어져?
수영장 1월 때까지 하고 공사.
우리 글렀나 봐. 언제 들어오는 거야?
생각보다 날씨가 춥네요. 바지가 겨울바지가 아니라서 나가서 겨울바지도 있으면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걸 사버리네요. 출근합니다. 출근. 어, 뭐야.
근데 그거 때문에
사귀고 있을 때야?
뭐 하세요?
사귈 때?
아니, 아까 사진 찍는데 머리가 완전 빨간빛이던데?
89일 됐으면 오래됐네.
빛 받았을 때?
그러게, 빛 받아서. 근데 진짜 머리 많이 길었다.
응. 새삼 또 놀란다. 근데 잘라야 돼. 너무 상해서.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아, 행복해.
약간,
아, 머리 왜 이렇게 길어?
그치?
뭐야?
너무 작아.
이제 중단발 넘어섰어, 이제. 100만 원대였으니까.
호주랑 잠깐 만났잖아. 나 호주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이제 한기랑 잠깐 왔었잖아.
아니.
이거 여자친구다.
음.
어, 걔 잠깐 왔어.
선생님 떠났다.
아, 진짜 일 너무 하기 싫어. 음,
3번 애들.
음. 옷이 잘 어울린다.
그러게.
그런 애들이었어.
응,
나 예상외로 깔끔한 여자였나 봐.
왜 그랬을까?
깔끔스 룩 잘 어울리는.
응.
너무 이 분위기에 맞지 않은 언행인 것 같은데. <laughs>
거기서 만나는 애들 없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야?
좀 배부르네.
무슨 소리야?
<laughs> 배부르다 했지? 못 먹는다고는 안 했어.
아무도 몰라. 나도 몰라.
단어. 무슨 소리야?
단골 멘트지.
내 주변 친구들도 몰라. 주변 친구들이라고 해봤자
서비스입니다. 뭔가 불이 보이는데 안 보여. 야, 30초 지난 거 아니야?
지났어?
불자.
응.
아, 기다려봐.
밥만 나오게.
하나, 둘.
아, 이거 한 입에 먹는 거다.
어? 안 꺼져.
안 꺼진 거 같은데? <laughs> 안 보여, 이게.
<laughs> 발작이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에 생일 축하합니다.
불 꺼진 거 맞아?
꺼진 거 같아.
응.
아,
샀더라고? 먹어봐, 언니.
으, 체리. 술맛 많이 나지? 아, 취한다. <laughs>
음, 맛있다.
다리란다.
너 안 먹을 거지?
응.
트랙터나.
내 입맛. <laughs>
알았어. 어머, 너무 예쁘잖아. 누가 디자인한 거야? 바로 나지.
이거 꼭 넣어주세요, 이거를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.
나 이거 좀 무서워해, 사실.
조심해. 오.
아, 예쁘다. 생일자는 예쁘게 생겼네. 비디오 찍어줄게.
우와.
부르세요. 우와, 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
예쁘다.
짜잔.
하나도 안 보이네. 아, 이렇게. 어머, 어머. 제가 디자인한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저기요. <laughs> 안 맞네요, 저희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너 얘기해야 돼. 이거 다 가려줘?
뭐?
가려줘?
아니, 안 가려도 돼. 제가 말랑슌 애청자거든요.
예쁘게 나와. 근데 저가 살짝 뭐라 해야 되지? Warm tone, cool tone이라 얘랑 같이 이렇게 있으면 봐봐. 내 너무 노래. 그냥 노른자야. 어이없어. 소스입니다, 여러분. 짜잔. 이건 모형이에요.
쩐다.
헐.
저는 평범한 이름 뭐지? 뒤에가 너무 <laughs> 더러운데.
옥보다.
옥보단이고요. 이건 옥보단, 이건 디오니.
비주얼 충격적.
장면을.
포크가 이쪽이 깨끗해.
너 깨끗하고 그지?
헐.
초코시즈야.
먹을래?
아니, 너부터 먹어.
응.
맛있어?
응. 응, 좋아해, 크림치즈?
그냥 먹긴 먹는데.
내가 좋아하는 맛이야, 크림치즈. 맛있는데?
뭉개져요!
맛있다.
어두워졌습니다. 조명 아래 너와 나. 너 진짜 이렇게 한 것도 느낌이 다르네. 나 좀 어른 같아.
응. 오늘 약간 까만 옷 질러 질러.
26?
근데 향수 잘 어울려.
아, 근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맡으니까 또 느낌이 또 달라, 좀.
언니 얼굴만 해, 진짜로.
썸네일.
좋은데?
<laughs> 뺏어.
깨알같이.
만들면 이제 마카로 낙서.
감사합니다.
다 했다.
여기다 옹졸이 써야지.
글씨 잘 쓴다. 나는 못 쓰는데.
저희 별사탕 받았어요. 행궁동 오시는 분들 이곳에 꼭 방문하실 <laughs> 바랍니다. 안녕! 누나요, 눈! 누나! 뭐야, 뭐야! 눈이 보여! <laughs> 우와.
Happy birthday.
Happy birthday!
화이트.
음쪽.
Yes, 또.
White birthday. <laughs> 헤이, 출연. <laughs> 축하해요.
저 생일이에요.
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 브이로그가. <laughs>
와, 6개월 뒤. 저 생일이에요.
우와, 눈 잘 보여.
예쁘다.
누나요.
누나요.
행궁동 눈. <laughs> 눈이 와. 눈이 와.
눈이 와요.
봐봐, 무조건 이렇게 손을 흔들게 된다니까? 나도 모르게.
할 게 없어서 이렇게
그래서 진짜 뭐만 하면은 그냥 안녕이야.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와.
머리에 쌓인다.
아무도 없는 사무실. 일 때문에 일찍 왔습니다. 왜 바쁜 일은 한 번에 몰아서 오는 걸까요? 오늘은 퇴근을 했고요. 지금 오늘 너무 바빴어가지고 중간중간 찍을 틈이 없었고, 그리고 머리가 엄청 자랐거든요. 근데 끝에가 너무 상해서 미용실을 갈 생각입니다. 미용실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휴식을 취하고 미용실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 렌즈 다른 건데. 나 렌즈 다른 거라고.
뭐야? 갈색?
맞아. 오늘은 갈색 렌즈.
패턴은 비슷한 것 같은데.
아예 비슷하진 않아.
좀 더 화려한.
근데 그거보다 티는 별로 안 나지 않니?
응.
왜냐면 갈색이니까. 안녕하세요. 좀 근접샷. 오늘은 퇴근했고 내일 바꾸러 갈 겁니다. 벌써 이만큼이나 자라버려가지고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저번에 혼자 쇼핑하러 갔을 때 이것도 샀거든요. 자켓이랑 같이. 따뜻하게 아주 잘 메고 다니고 있는 중. 그러면 저 갈게요. 안녕.
이름은 곽한별입니다. 사장이자 막내로 일을.
안녕.
안녕.